오늘은 한국 회사에서 만든 answer engine인 앨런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잘 아는 젠스파크라든지 퍼플렉시티, 서치 GPT 같은 그런 서비스고요. 한국어를 이해하는 AI 검색 엔진이라고 해서 저번 달쯤에 출시가 됐는데 편리하고 AI 검색 이런 부분을 다 그냥 똑같은 거고요. 퍼플렉시티와 같이 그냥 뭐 이미지라든지 동영상, 웹문서 이렇게 출처까지 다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UI가 그래도 꽤 깔끔한 것 같습니다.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한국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하니까 가장 궁금하고 많이 쓰는 맛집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부산을 살고 있어서 부산 서면 맛집을 한번 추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한 몇 개 정도는 제가 아는 유명한 식당도 있는데요. 이렇게 영상 같은 것들, 이미지를 참고해서 답변을 내놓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기존에 있던 퍼플렉시티나 뭐 서치 GPT보다 훨씬 뭔가 뛰어나거나 그렇다고는 제가 뭐 느끼지는 못하겠네요. 너무 간단하게만 정리가 되어 있어서 그런 좀 다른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냥 유행어를 한번 알려달라고 했는데 또 간단하게 이렇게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관련된 질문들도 추가적으로 있고요. 뭐 이런 것들 검색하면 바로 이렇게 연계돼서 답변이 나오고 있습니다. 가장 인기 있는 밈은 듀아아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는 유행어입니다. 출처를 한번 보면 캐릿 같은 한국형 매거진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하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러면 또 한국의 뭐 정치적인 부분도 여쭤보겠습니다. 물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현재 상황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정리를 했는데요. 의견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따로 의견을 물어봤을 때는 정확하게 의견을 말한 건 아니고 뭐 어떤 상황에 대해서 결정이 될 거다라고 하는 딱 잡아서 말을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부산의 놀거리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여행 계획을 만들어 봤는데 제가 보면 딱 괜찮은 코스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또 이상하게 막 말도 안 되게 하는 건 아니고 이 부분은 충분히 도움이 되거나 그대로 실행을 해도 될 정도로 계획을 짜줬는데 전체적으로 계속 조금 아쉬운 거는 디테일에 대한 부분, 뭐 하나에 대해서 그냥 너무 간결하게 설명을 하긴 하는데 뭐 이 부분이 부족한 건 아니지만 조금 다른 LLM보다는 조금 설명이 부족한 감이 있다라고 하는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그래도 한국 서비스에서 이 정도의 지금 answer engine의 tool이 나온 거에 대해서는 정말 너무나 긍정적입니다. 안 그래도 지금 한국이 다른 이제 미국이나 중국에 비해서 AI의 발달이 좀 많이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데, 뭐 이스트소프트라고 하는 회사, 뭐 이거 말고도 다른 회사들도 뭐 한국에 많이 있겠죠. 그 부분이 이렇게 AI에 대해서 투자하고 개발하고 뭐 좋은 서비스로 저는 발전했으면 좋겠고, 이런 부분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좀 편리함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기대한 것보다는 훨씬 좀 깔끔하고 괜찮게 나왔고요. 뭐 UI 부분도 워낙 깔끔한 부분이라서 저는 엄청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현재 뭐 무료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또 최신성에 대한 부분도 좀 반영을 하는 것 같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궁금한 점에 대해서 뭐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